시작합니다. 쓰리 원더스. 자, 포터구님. 자, 고인물. 자, 원코인 도전 시작합니다. 자, 제가 예전에, 예.
자, 이 하트를 100개까지 모으면 보너스가 주거든요.
아, 보너스.
네. 지금,
예. 저는 뭐 보너스는 뭐 구경도 못 해봤고요. 예. 예.
그리고 이 게임의 특징이 뭐냐면, 이 만든 회사가 캡콤이거든요.
어허.
대마케촌 아시죠? 마계촌.
마계촌. 알죠, 알죠.
네. 이거, 마계촌이랑 비슷하거든요.
자, 하여튼 뭐 오락실에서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거.
네.
근데 잠깐만, 이것도 캡콤이라고?
만약,
야, 정말 90년대 캡콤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자, 이렇게 하면 옷을 벗거든요.
자, 예. 자, 옷을 벗는다는 걸 이제 보여주시는 거죠.
마계촌이랑 똑같습니다, 이건. 자, 여기서, 여기 연필이죠. 여기 먹으면 옷이 바뀝니다.
아, 다시.
다 할 거 없어요.
자, 요거 이제 보여주시려고 일부러 한 대 맞으셨습니다.
자, 중간 보스죠.
자, 보스.
네.
자, 여기도 어려워요, 여기도. 자, 그냥 제자리 점프 거리 잡고 제자리 점프 뛰어서 저 조그만 놈도 좀 쓰고 있거든요. 예, 보조 무기라고 해야 되나요? 자, 예. 자, 아하.
아니요. 자, 하트 먹고.
자, 이렇게 마무리입니다. 자, 첫 판이에요, 첫 판. 자, 예. 요게 이제 그 한 판마다, 예, 중간 보스가 있고 진 보스가 있고 이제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자, 지금 무기가 바뀌었네요. 예. 지금 사용하는 무기가 제일 좋은 무기인가요? 이게 제일 선호하신 무기가 두 개 있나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먹이가 이거 좋거든요.
아, 막 부메랑 같은 것도 있던데, 막 맞으면은 반사되고 하는 것도 있던데.
네, 부메랑. 네.
자, 어우, 예, 커졌습니다, 여러분들. 자, 커졌습니다. 이제 크고 우람해졌습니다. 자, 예. 메테인 그 보조무기 얘기예요, 보조무기. 예, 뭐 정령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예.
근데 저뜨이나 캐릭터들 다 보면요.
네.
아마 코가 존나, 아니, 코가 정말 기네요.
그 저기, 예, 그런 표현 안 돼.
네.
예, 방송입니다, 이거. 예. 자, 뭐 그럴 수 있어요. 예. 방송하다 보면은, 예.
네.
오락실 느낌으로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예.
이게 부메랑인 거. 이게.
자, 보스.
네, 보스.
중간 보스죠, 중간 보스. 예, 진 보스는 아니더라고, 보니까. 자, 굉장히 어려운 보스인데. 자, 자, 뭐 야금야금 때립니다. 야금야금. 예.
어이구, 봤어.
어우, 위험했죠? 어우, 위험했죠? 자, 아, 나이스. 끝났나요? 끝이 아니야. 화났어, 화났어. 자, 아니네요. 예. 자, 살짝 화나면 스피드가 빨라지는 그런 구조인가 보네. 하여튼, 예, 클리어.
자, 15개 나왔다고 하겠네요.
예. 자,
자,
저 빛나는 부분, 예, 때려줘야죠.
개먹먹게. 저 개를 보시면 아마 케인이 영상 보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예.
예, 가격이 맛있단다.
자, 하여튼 뭐 다른 분, 예, 방송분 얘기는 여기까지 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네.
자, 요걸 피하면서 저 이제 반짝거리는 부분을 때려줘야 되거든요. 자, 예. 아니 뭐 그럴 수 있어요. 예, 자기가 뭐 좋아하시는 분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렇죠.
자, 중간 보스 나오겠죠? 중간 보스가 저게.
자, 저게. 자, 이게 게임이 항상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지형 자체가 되게 어렵게 돼 있어요. 예.
네, 진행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주인공 자체가 이제 때리기가 굉장히 좀 불리한 구조로 돼 있어가지고. 자, 하여튼, 예, 항상, 어우, 그래도 뭐 쉽게 깹니다, 이게. 자, 보너스!
자, 보너스.
아, 자, 하여튼 경쾌한 소리죠, 여러분들. 보너스 한 마리 먹고 바로 다음 갑니다. 나중에 가면은 이제 그런 보스도 있지 않나요? 양쪽에 나와가지고 막 부메랑, 예, 지금 이 무기 아니면은 깨기가 어려운 그런 구간도 있지 않나요? 예, 후반에 가면 그런 거 있던데. 그렇죠? 예, 양쪽에 막 나와가지고 막 조이고 막 그런 데가 이제 있더라고요. 예. 자, 아하.
어이구, 어이구.
자, 이렇게 한번 맞아주고. 그죠? 예. 요즘에 좀 날씨가 더워가지고 이렇게 옷통 벗고 하시는 분들 계셔요.
아이고, 시원하기라.
그렇죠. 예. 날씨 더워서, 예.
여름에는 물론이죠, 얘는.
여기도 덥거든요. 예. 하여튼 뭐 보시는 분들 지금 날씨도 더운데 좀 시원하시라고. 자, 웃통 까는 방송 뭐 다 까진 않았지만. 예.
옛날에는 오락실에 더웠거든요.
지금 이 모기가 좀 차이거든요.
그치. 바뀌었어.
일정 시간 동안.
자, 차지. 예. 안 때리고 있으면은 모아졌다가 공격하면 한 번에 이렇게 방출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자, 예. 이게 모았다가 한 번에 쏘는 거죠. 모았다가 한 번에. 자. 어우, 잘하신다, 근데. 확실히. 자, 뭐 이 정도 클래스야, 뭐. 예. 예, 저 같았으면 벌써 한 300원 정도 이어 했을 텐데. 자, 이게 클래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오락실에 가보면은 엄청 더웠거든요. 예. 자, 어허.
아이고 더워라. 자, 이타 보스죠.
자,
이 보스 경우에는 두 마리가 나오죠.
두 마리. 자, 많이 깬 것 같은데, 진보스는 여기에요. 이게 두 번째 보스입니다. 자, 유도탄 기능이, 아, 요럴 때 좋구나. 그쵸, 예. 자, 그래서 일부러 요 무기를 먹은 건가요?
네.
자, 좋네. 자, 파워는 그렇게 뭐 안 세 보이는데, 예, 그래도 안전하게 이제 때릴 수 있다라는 게, 예, 굉장히 참 좋습니다.
네, 안전하게.
자, 안전하게.
다 피가 안 남았죠.
자, 막타!
아이고.
아닌가요? 예. 그렇지. 아, 깔끔하게.
아이고, 더블 딱 맞췄네요.
예, 아유, 좋습니다. 예, 잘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예, 어쨌든, 요거 이제
자, 사람들이,
변하네요.
네, 변했죠.
자, 하여튼 마법 같은 거 걸린 거겠죠? 뭐, 예, 캡콤 게임이 뭐 이렇습니다.
네, 저주도 바른 거예요.
아, 저주.
저주도. 네.
그렇죠. 예. 이게 이제 마계촌 개발진이랑 뭐 같을 수도 있습니다. 옛날에 캡콤 하면은.
네.
그렇죠. 예. 근데 참 재밌는 게임 많이 만들어냈네. 예.
저 피노키오도 코가 크죠?
아, 많이 큽니다. 예. 예전에부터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코 큰 사람이 뭐 정력도 뭐 그런 얘기 뭐, 예, 못 들어봤어요. 예. 예. 자, 다시 무기 바뀌었네요. 저 보조 무기도 일부러 그 상황에 맞춰서 바꾸시는 거죠?
버전 무기마다 좀 달라요.
아.
보조무기가 요 세 가지인데, 지금 요 보조무기가 불이고, 아까 전에 그 보여드렸던 그 외계인 같은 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가장 뭐, 예. 유도탄. 예.
이거 하나는 유농인데,
예.
유농 아직 안 나왔죠.
예, 아직 안 나왔죠. 이제 후반에 나올 겁니다.
지금 또 바뀌었죠.
자, 하여튼 뭐. 얘는 작은 형태인 거죠? 얘도 하나 더 먹으면 더 커지는 거죠.
네.
하여튼 뭐 작은 형태입니다. 어우, 지금, 예. 한 발자국 전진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지금. 예. 저기 지금 엄청 밀도 있게 나오죠? 자, 하여튼 다 정리했습니다. 자, 사다리 올라가고. 와, 나 여기 어렵던데. 예. 하여튼 뭐 캡콤 게임은 아마, 어우, 자, 중간 보스. 나 여길 못 깹니다.
버스죠.
자, 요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자, 양쪽에서 나옵니다. 양쪽에서. 자, 예. 그러니까 지금 이 무기가 왼쪽 오른쪽을 다 때리니까, 양쪽을 다 때리니까 아마 이 스테이지에 특화된 무기가 아닌가. 자, 하지만 고인물한텐, 예, 뭐 한 끼 식사죠, 뭐. 예.
아, 보너스.
자, 어우, 보너스 또 샀어. 와. 자, 옛날에 오락실 아저씨였으면은 저, 예, 굉장히 듣기 싫어하는 아저씨 목소, 그 소리겠죠. 사운드죠. 예. 빨리 끝나고 이제 일어나야 되는데, 예, 옛날에 이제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한 자리에 한번 앉으면 일어날 줄 모르니까요. 예. 예. 옛날에는 게임 오래 하고 있으면은 막 일어나라고 하고 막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 사실 말도 안 되죠. 지금 기준으로 보면. 게임을 하고 있는데 막 기분 나쁘게 야, 너 그만해 하고서 게임기 끄시는 분들도 있고요. 예, 지금 기준으로 그렇게 하면 거기 진짜 난리 납니다. <laughs> 근데 옛날에는 비일비재했어요, 정말. 예, 그래도 이제 정말 마음씨 좋으신 분들이면 그래도 100원 정도를 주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돈도 안 주면서 그냥 끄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렇죠.
아이고, 안 좋네.
예, 그렇게 장사해가지고 어디 뭐 빌딩이라도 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근데 반전 진짜 샀을 수도 있어. 막 강남에 막 건물 있을 수도 있어. 자, 예. 자, 좀 위험해 보입니다. 아, 떨어지진 않네요. 그래도 무너지진 않네요. 자, 다시 불로 바꿔주시고.
아,
자, 보스. 자, 미사일도 쏘고.
저 칼 가지러 오나요? 그치. 자, 오히려 가까이 붙어야 되네요, 이거는. 자, 붙어주고, 붙어주고. 이렇게, 아, 마무리. 아, 마무리 아니구나. 예. 자, 이렇게, 예, 진짜 마무리 됐습니다. 아, 한 판 깨고 나면은 뭐 갑옷 다시 생기나요?
네, 갑옷 깨고 나면 갑옷 다시 나와요.
아하. 자, 또 여러분들 어때 뭐 클래스가 느껴지십니까? 예, 이게 고인물입니다. 예. 그렇죠. 자, 고인물 초대석이 이래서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예, 좀처럼 보기 힘든 그 수많은 게임들의 고수분들을 이렇게 제 채널에서 모실 수 있는 게 참, 예, 행운이죠. 뭐 어떻게 보면. 자, 사실 이제부터 시작이지. 아유, 예. 예, 본격적으로 어려워진다는 얘기겠죠. 예. 근데 뭐 다 깨시잖아요, 이 정도는. 예. 예, 뭐 이 정도는 뭐 간단하게 깨실 거니까 여러분들 편안한 자세로, 예, 최대한 맘 편하게 보시면 돼요. 그렇죠? 예, 뭐 누워서 보셔도 되고.
그리고 이 판은요, 중간 보스 없이 그냥 바로 보스가 나옵니다.
아, 중간 보스가 없구나, 여기는.
네, 여기 이 판에서.
자, 하여튼 뭐 중간 보스가 없는 판, 이 스테이지. 와, 근데 와, 적이 너무 많이 나온다.
네, 봤더니 좀 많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전진이 막 빠르고 그런, 어우, 야, 피했어. 전진이 막 빨리 되고 이런 게 아니라, 와, 진짜 한 걸음 한 걸음 정말 신중히 가야 됩니다. 자, 이거 봐. <laughs> 야, 유도탄 있으니까, 아, 이럴 때 좋구나. 그죠? 예, 공격하기 좀 어려운 부분에 있는 적들을, 예, 유도탄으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판 보스는 좀 어려울 거예요.
자, 예, 뭐 저희야 뭐 어렵겠습니까? 뭐, 예, 저희는 구경만 하는데. 자, 하여튼, 예, 포터군님이 고생이죠, 뭐. 예. 근데 다 깨주실 거니까, 뭐 여러분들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예.
자, 바로 보스 나옵니다.
자, 보스.
이 판 보스가 좀 까다로워요. 좀.
자, 자, 어우, 저 떨어지는 게 굉장히 스피드가 빠릅니다, 저거. 자, 직접 내려오기도 하고. 자, 뭐 지금 에너지가 지금 조금씩 달긴 하는데. 자, 어우. 야, 갑자기 쏘는 양이 많아졌죠? 아, 맞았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어차피 깼어요. 깼어요.
아, 나이스. 좋아. 자, 보너스.
자, 보너스.
깔끔하게 보너스 먹으면서 마무리. 자,
자, 이제 마판입니다.
마지막 판. 자, 요런 거 어렵거든, 점프 뛰기. 아, 뭐 간단하게 뭐 이 정도는 뭐 그냥, 예. 예, 집 앞에 그냥 나들이 하듯이, 예, 산책하듯이 그냥 밟아줍니다, 저거는. 자, 아우, 야, 이건, 야, 이거 뭐 적도 많이 나오고, 막 미사일도 많이 나오고.
아이고.
자, 보너스를 많이 먹어둬가지고, 하여튼, 예, 생명은 뭐 충분한 상태입니다. 자, 아유. 자, 이거 진짜 웬만, <laughs>
지금 마판이라서 뭐 상관없어요. 아직.
예, 그쵸.
자, 여기서부터는 보스전 나오죠? 계속 보스전.
자, 아, 처음에 나왔던 보스가 다시 나오네요.
네.
자, 평지에서 만나나요? 자, 예, 지형이 좀 다르네요. 예. 자, 점프 잘 눌러주면서 때려주면 됩니다. 오우, 예, 화났어, 화났어. 자, 화났어요. 자, 화났을 때는, 예, 예.
이런 거 있죠?
물리치료 들어갑니다. 화났을 때는.
아까 두파 보스 되죠?
자,
자, 천천히 가십니다. 천천히.
예, 괜찮아요. 뭐, 예, speedrun은 아니니까요. 예, 뭐 개인적으로 뭐 speedrun 같은 것도 하시나요? 이거 쓰리 원더스?
근데 저 speedrun 아예 자체 할 줄
아, 그래. 예.
약해요.
아, 예. 이게 뭐, 예.
Speedrun 아예 잘 못해요.
그러니까 게임이 뭐 꼭 speedrun을 한다고 해서 뭐 고수는 아닙니다. 아니, 고수긴 한데.
아,
쟤 나왔다. 처음 나오는 거죠, 그거, 쟤.
네, 처음 나왔죠.
자, 예. 세 번째 보조무기입니다.
이제 세 번째 나왔네요.
자, 어우, 세 보여, 세 보여.
지금 얘는요, 바닥으로만 쓰거든요. 바닥으로만.
자, 바닥.
바닥으로.
자, 근데 바닥을 따라서 또 이제 가니까, 그치.
자, 나왔죠?
자, 여기. 예, 뭐 저런 장애물은 뭐 거의 의미가 없네요. 예. 사뿐히 뭐 지려 밟고 지나갑니다. 자, 이거 먹어?
또 바뀌었죠?
아, 먹어야 되네.
네, 어차피 먹어야 돼요. 어차피.
자, 이제 뭐 보스가 뭐 그냥 막 나오는데. 어우, 야.
아이고.
자, 지금 살짝 지금, 어우, 지금 아슬아슬합니다. 다 안 잡네요. 자, 예. 굳이 뭐 잡을 필요가 없다.
자, 이번에는 네파포스 개죠.
자, 네판 보스. 이렇게, 예. 패턴이 있어요, 패턴이. 예. 미사일 쏘다가 가까이 와서 칼 짚고, 칼로 때릴 때는 가까이 붙어주고, 자, 뭐 이렇게 하면은 깰 수 있습니다. 예, 말로는 쉬운데, 예, 직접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예, 말로는 뭐 저는 이제, 예, 저 세계 1등도 합니다. 예. <laughs> 말로는 쉽거든, 이게. 뭐 피하면, 쏘면 점프 뛰고, 그죠? 예, 피해주고, 예, 그쵸? 피해서 때려주고, 싹 때려주고.
자, 보너스 또 탔죠?
<laughs> 아유. 예. 이제 보시는 분들이 항상 이게 말씀하시는 게, 아, 그거 뛰고서 하시면 안 되나요? 뛰고 때리고 그 옆으로 피한 다음에 해봐! 씨, 되나, 그게. 괜찮아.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렇게.
어차피 다 깼어요. 어차피.
그렇죠. 예.
자, 이제 끝판 왔죠? 끝판 왔기 전에,
자, 마지막 보스.
운전 되네요.
자, 보스 전에 변신. 예, 갑옷 나오고요.
자, 마파포스죠?
자, 딱 봐도 세 보입니다, 정말. 예. 자, 저 해석 부탁드려도 될까요? I'm the God. 나는 신이다. 자, 여기까지.
뭐, 서에서 나오는 번개를 피하시고요.
예. 그렇죠. 예. 자, 최종 보스 때는 유도탄이 유리한가요? 아무래도 확실히 공격하기가 굉장히 수월해 보입니다.
자, 두 번째 패턴. 입에서 나오는, 잘 보세요.
자, 이거 피하기 좀 어려워. 예, 피했고요.
자, 때리기가 쉬운 반면에 이제 그만큼 데미지가 약하겠죠. 예, 아무래도.
네, 좀, 이 무기가 좀, 데미지가 좀 약해요.
그렇죠. 예. 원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때리기 어려운 대신에 데미지가 팍팍 들어가고. 그렇죠. 예. 어우, 막 두 개씩 쏘네, 이제. 자.
아,
아우, 나이스.
깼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